자, 이 여러분들께서 이런 의견을 주셨어요. 뭐 종목 개인 종목 상담 요청하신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슈, 예, 재료에 대해서 좀 관련해서 궁금해한 분도 계시는데, 자, 오늘 일동제약 설명드리기 전에 한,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자, 국내 주식 투자에 있어서 재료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최근의 이슈를 체크하고 기존의 이슈들 이미 철이 지난 건지 아직 살아있는 건지 재료가 소멸된 건지 그게 중요합니다. 그럼 그 재료는 뭐가 있느냐면 뭐 실적에 대한 재료도 있겠죠. 뭐 정부 정책에 대한 재료도 있겠죠. 수주 및 계약, 뭐 신제품 또는 기술, 뭐 인수합병, 뭐 지분 투자나 매각도 있겠고요. 음, 테마 이슈, 그런 특허 승인도 있겠고요. 그러니까 이런 재료가 있느냐 없느냐는 그 주가가 당장은 움직이지 않더라도 재료가 살아있으면 당연히 언제 구간에 슈팅, 급등, 수급 집중되면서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종목을 보실 때, 또 종목을 우리가 분석할 때 최근의 이슈, 또 지난 건지 안 지난 건지 계속 이슈 모멘텀을 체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이 수시로 못하기 때문에 예, 이제 제가 또 우리 팀이 리포트나 그 나와 있는 정보를 싹 정리를 해서 그 나오는 최근에 나왔었던 거에 픽 맞춰서 영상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또 설명 제공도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 혼자서 안 되시면 연락 주세요. 얼마든지 또 설명을 드리고 또 안내해 드릴 테니까. 자, 그러면 오늘 볼 종목은 바로 일동제약입니다. 자, 일동제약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수요일자 주식파파입니다. 자, 일동제약 딱 보시면 눈에 띄죠? 어, 어, 뭐가 띕니까? 약 칠월부터 자 보시면 어, 잠잠했던 주가가 작년 하반기부터 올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유월에 살짝 보, 갈랑말랑 보였나요? 그렇게 잠잠했던 주가가 칠월부터 예, 단기간 내에 폭등을 해버렸습니다. 급상승을 했습니다. 그죠? 그 상승하는 요인도 보시면 단기적으로 화살표 신호, 이제 빨간색 화살표, 파란색 화살표, 빨간색 화살표, 그죠? 그리고 노란색 점도표가 어, 유지가 되면서 요 구간인 것 같아요. 여기서 뭐 미끌렸을 수도 있지만 여기서 예, 밑꼬리 아랫꼬리는 달았지만 여기서부터 지금 약간 돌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오월 이십이일이에요. 여쭤볼게요. 요 날이에요. 요 날 이제 어느 정도 포착이, 방향성이 좀 포착이 됐고, 여기서 크게 무너지지 않죠. 주가가 바로 또 상승은 못하더라도 크게 무너지진 아니하면서 이제 칠월 달에 본격적으로 이슈, 앞서 말씀드린 재료를 통해서 슈팅이 나온 것이죠. 어떠한 재료들이 있었습니까? 뭐 큰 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한국 경구, 경구용 비만 치료제 대장주 분석 및 일본 동전파스 로이치보코 국내 정식 출시. 자, 요걸로 인해서 칠월 칠일에 상한가가 나왔고요. 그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비만 치료제 임상 일상 요, 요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기존에 나와 있던 재료들로 인해서 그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예, 계속 올라가고 있었고, 그 가운데 예, 뭐 제약, 국내 제약 바이오 관련주들도 한번 들썩였고, 그런 흐름으로 비만 치료제, 예, 또 릴리 경구용 비만 치료제 결과 실망감 속 반사이익도 기대감이 예, 들어왔고, 그래서 일동제약은 그러이러한 재료로 통해서 칠월에 아주 강세를 보였는데, 자, 팔월에 주춤한 이유는 바로 기술적에 있겠죠? 주황색선 보이실까요? 상당히 큰 이평선입니다. 장기 이평선인데 거기에서 물론 장중에 뚫고 올라갔다가 일봉상 양봉은 만들었지만 또 다시 예, 자리를 못 잡고 내려오기도 하고 계속 공방이 치열하게 이루어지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 주황색선은 상당히 큰 장기 이평선인데 공방이 밑에서 올라가든 위에서 내려오든 공방이 치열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다가 자리를 잡으면 또, 어, 그쪽으로 좀 깊게 어디든 갑니다. 이제 그런 구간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일동제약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갈팡질팡, 아, 올라갈 것 같기도 한데 또 내려오면 아, 또 꺾이는 거 아닌가 불안불안하실 것 같아요. 맞습니까? 양봉 뜨면 아, 드디어 또 간다. 음봉 뜨면 아, 이거 또 꺾이는 거 아닌가, 그런 마음이 상당히 생기실 것 같습니다. 어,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왜냐? 지금 주봉을 한번 보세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인데요. 여기 올라왔었던 부분, 자, 제가 동그라미 한번 쳐볼게요. 자, 여기, 자, 요 부분, 요 부분과 이어서 쭉 보시면 지금 딱 그 구간이에요. 맞습니까? 딱 맞물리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표는요, 어, 기술적인 지표 분석을 하실 때는요, 일봉과 주봉과 월봉 어떻게든 저렇게든 분석을 할 때 다 맞물립니다. 맞물리지 아니하면 그 분석은 잘못한 거예요. 그 분석, 증, 이 분, 아유, 이제 아무튼 전문가도 아니야. <laughs> 아, 알겠습니까? 예, 저는 뭐 주식 투자를 얼마나 했는지 오래돼가지고 이천이 년도부터 주식 투자를 했고, 또 주식 전문가 생활을 이천십이 년도부터 했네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로 전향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갑자기 이 말이 왜 나오냐? <laughs> 자, 다시 돌아와서 일봉을 보나 주봉을 보나 월봉을 보나 중요한 구간은 무조건 맞물리게 된다. 여기가 딱 맞물릴 수밖에 없죠. 그죠? 현재 구간이. 그래서 상당히 갈팡질팡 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그래서 여기서 일동제약이 바로 또 추가적인 이슈, 모멘텀, 재료 분, 폭발 나오고 수급 붙은다면 바로 어, 튀어 올라서 뭐 앞에 숫자를 바꿀 수 있겠죠. 삼 자로 바꾸든 사 자로 바꾸든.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면 또 눌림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눌림이 나온다고 해서 나쁜 거 아닙니다. 분명히 큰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예, 거기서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 보유자 입장에서는 아직 아이엔지 끝나지 않았다. 계속 어, 혈투, 예, 공방 치열하게 이루어질 수 있겠다. 바로 가면 thank you지만 바로 가지 않고 누른다면 그 눌림에 너무 걱정하지는 마셔라. 눌림 이후에 다시 또 제조, 대, 재도전할 겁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재료, 이슈 소멸이 되느냐, 재료가 소멸이냐, 아니면 또 새로운 재료가 나올 것이냐, 아셨죠? 그리고 실적, 바이오, 제약 바이오는요, 실적이 결국에는 받쳐줘야 합니다. 이러이러한 임상 일 상이다, 이 상이다, 삼 상이다. 자, 그런 건 좋습니다. 주가라는 게 꿈을 먹고 가는 기업이, 어, 꿈을 먹고 어, 살아가는 현물, 생물이기 때문에 어, 또 주가는 적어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선 반영되기 때문에 재료 있으면 좋죠. 예, 모멘텀 이슈, 어, 좋아요. 다만 이제 레벨업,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실적이 받쳐줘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일동제약 그동안의 실적이 좀 좋지 않았거든요. 예, 보시면 자, 이천십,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이, 이십삼 계속 적자였단 말이에요. 작년에 영업이익 겨우 흑자로 돌려놨고 당기순이익도 아직은 적자예요. 아직은. 물론 적자폭은 줄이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이십오 년도에 완연하게 좀 돌려놔줘야죠. 올해. 그러면 주가도 탄력을 또 새롭게 성장 모멘텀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네, 충분히 그럴 가능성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한 가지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오늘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일부 영상에서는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 또 일부 영상에서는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거는 팔월 달에 어, 주식파파의 히든 종목입니다. 지금 제가 차트만 지금 꺼내갖고 종목명은 가렸습니다. 이만 원짜리였던 주가가 이천 원까지 내려왔어요. 여러분 구십 퍼센트. 고점 이만 원짜리였던 주가가 이만 이천 원까지 내려왔고 지금 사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최저점 대비 백 퍼센트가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 주가가 팔천 원은 갑니다. 그 이상도 얼마든지 갈 수 있지만 최소 타겟이 약 팔천 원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안 사면 언제 살려고 합니까? 그죠? 여러분 맞습니까? 자, 시간 없어요. 자, 거두절미하고 이 종목 적어도 백 퍼센트는 상승할 수 있다. 이 종목은 음, 최근에 수급 바닥권에서 매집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런 구간이에요. 요 구간, 자, 여기도 살짝 들어와가지고 윗꼬리 아랫꼬리, 이제 일봉 아닙니다. 이거 예, 큰 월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표기가 돼 있는 거예요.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에서 바닥에서 이천 원 구간에서 사천 원까지 백 퍼센트 상승을 하, 이미 한 차례 했고, 그 구간 눌림 속에서 지금 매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그리고 현재는 주가는 사천 원인데 팔천 원대까지 그냥 열려있다. 자사주 소각 발표를 했고요. 테슬라 자율주행 전기차 부품 수혜주입니다. 주가 바닥권에서 세력이 계속적으로 매집 중에 있습니다. 이거 재료 터지는 순간 이제 못 잡아요. 바로 상한가 폭등 랠리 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종목부터 확인하고 그 다음에 물량 적어도 한 주라도 계속적으로 매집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그렇게 하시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 예, 공일공 여러분 영상 상단에 있습니다. 제 연락처를 알려드려야죠. 자, 제 영상 상단에 공일공 사사영칠 육이칠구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보다 뭐 일동제약뿐 아니라 영상보다 빠른 매수매도 대응이 필요하시거나 또 개인 종목 상담이 좀 고민이신 분들, 답답하신 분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히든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